이제 선생님의 시범과 더불어서 지금까지 설명해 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중점적으로 보셔야 될 거는 어, 쫓아가는 모습, 그 다음에 점프할 때 움츠리는 모습, 그 다음에 스윙하는 모습, 그 다음에 착지할 때 어, 이런 어, 지금 말씀드린 이 내용을 충분히 숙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어, 따라서 하시더라도 거기에 맞춰서 이게 하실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자, 보겠습니다. 시작. 자, 공을 쫓아갈 때 어떤 그 움직임에 정해져 있는 움직임은 없습니다. 다만 어, 공이 높게, 낮은 상태에서도 물론 어, 원점프가 가능하지만 그럴 때는 제자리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나 높으면서도 공이 그 뒤로 가게 되면 그걸 쫓아갈 때 정해져 있는 동작으로 가게 되면 그 원점프 스매시가 안 나요. 중요한 건 공보다 먼저 가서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 시작. 예. 그리고 어, 가서 기다렸을 때 공의 위치는 틀림없이 몸 앞에 있어야 되고, 그리고 스윙도 일자 형태의 스윙이 아니라 약간 갈지자 형태로 해서 어깨에서 큰 힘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동작이 나와, 그런 정도의 스윙이 나와야 되면서 허리 힘까지도 가바, 가미가 돼야 된다는 거죠. 허리는 뒤로 제껴졌다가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동작이 되어야 돼요. 시작. 네. 자, 다시요. 자, 쫓아가면서 어, 어깨, 어깨에서 큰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동작입니다. 시작. 네. 어, 그래서 이 동작의 가장 강점이라고 그러면 큰 힘을 끌어낼 수 있다는 거 미리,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다음 동작이 늦을 수 있다는 것도 어, 덧붙여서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시작. 그리고 이 동작, 이렇게 원점프 스매시가 되려면 어, 엔드라인 쪽, 엔드라인 넘어서 그 떠있는 긴 공은 원점프 스매시를 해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어, 원점프 스매시가 가능한 거는 어, 롱 서비스 라인 안쪽이나 롱 서비스 라인까지 이렇게 공이 좀 약간 짧은 듯한 그런 종류의 공이 왔을 때 백 퍼센트 이상의 힘을 발휘를 하는 거거든요. 너무 길었을 때는 원점프 스매시를 해봐야 체력 소비가 크기 때문에 별로 도움이 안 돼요. 시작.
네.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제 원점프 스매시를 보시고 계시는데, 어, 착지할 때, 움츠릴 때, 스윙할 때 이런 모습을 충분히 봐가면서 어, 여러분들이 따라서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어, 찾아보셔야 됩니다. 시작! 어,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어, 선생님의 시범을 보셨는데 정면에서 봤을 때의 모습은 이렇, 이렇습니다. 이제 측면에서, 측면에서 실제적으로 공의 위치나 어, 자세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되는지 측면 모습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어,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뒤로 나갈 때의 움직임은 정해져 있는 건 없지만 어, 뒤로 나가서 공의 위치는 틀림없이 몸 앞에 있고, 그리고 허리 제껴지면서 어, 순간적으로 제껴져 있던 허리를 앞으로 숙여주면서 강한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 시작. 네. 그래서 더 강한, 나름대로의 힘을 아주 강하게 끌어내기 위해서는 어깨에 힘을 더 줘야 되고 허리도 최대한 제낄 수 있을 만큼 제껴주시게 되면 힘이 더 올라가요. 시작. 자, 다시 한번요. 시작. 어, 여러분들께서 어, 실제적인 동작은 어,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무리해서 동작을 하시면 안 됩니다. 다만 허리 힘까지, 허리 힘이 첨가가 안 되면 어, 그 스매시, 원점프 스매시에 대한 힘은 급격히 떨어진다는 거, 그거 감안하시고 여러분들께서 스윙을 따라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작. 자, 다시 한번요. 시작. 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제껴서 허리, 허리를 제껴서 앞으로 튕겨져 나가는 그런 힘까지도 이제 그 여러분들이 끌어, 끌어내셔야 되는데, 어, 중요한 거는 어, 이 동작이 그 힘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긴 하지만 어, 어깨나 허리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어, 결코 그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어, 타법은 아니라는 거. 적절한 시기에 한두 번 쓸 수 있어도 매번 쓰기에는 상당히 체력적인 소모나 어려움이 많다는 거죠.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시작. 네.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측면의 모습을 보셨는데 어, 원점프 스매시는 그런 거예요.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찬스가 됐다든가, 아니면 공이 좀 짧게 왔다든가, 아니면 어, 완전히 이 한 방으로 끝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판단되면 원점프 스매시만큼 좋은 게 없어요. 그래서 어, 스매시, 또 반 스매시, 원점프 스매시와 같은 이 다양한 스매시의 어떤 그 구질들을 활용하시면 경기 운영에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